또 이 검찰들에게 좀 호소하고 싶습니다. 국정감사 때 이원섭 검찰총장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소병철 의원께서 한창 검찰의 선배님이시죠. 소병철 의원께서 왜 젊은 검사들이 사표를 내고 떠납니까? 이에 대한 답변은 뭐라 그랬냐. 우리 검사들은 뭐 야근 수당도 없고 연장 근로수당도 없고 뭐 죽으라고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그 특활비 몇 분 썼다고 이렇게 난리를 치니 이거 뭐 못 해먹겠다고 떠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투정을 부렸어요. 참 아연실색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이원섭 검찰총장님 정말 여기 아도 이런 다단계 사기 피해자들 이런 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이런 범죄들을 발본색원해서 잡은 이러면 박수를 치고 정말 연장 근로수당이라도 당연히 주고 싶은데 맨 잡아다가 이재명 잡아다가 20만 쪽 수사기록 만들고 송영길 주변 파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수사력을 낭비하고 있으니 이게 되겠습니까? 그리고 말이죠. 우리 이 총장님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우리 공무원들 4급 서기관 이상이면요. 연장 근로수당, 야간 근로수당이 없습니다. 검사만 없는 게 아니라. 검사는 초임 때 3급이에요. 3급 공무원 자격을 줍니다. 아니 일반 행정공무원들은 4급부터 서기관부터 연장 근로수당 없어요. 그 사장들도 없어요. 관리직은 없습니다. 밤을 새워 일하는 거예요. 국회의원도 없어요.